오늘 너무 오랜만에 머리를 하는데 또 제대로 된 곳에 와가지고 오늘 퀄리티를 한번 맛볼 건데요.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히피펌을 작년 여름에 하신 분인데 히피펌을 하고 그대로 그냥 방치를 해 놓은 상태에서 뿌리에서 곱슬도 자라고 히피펌은 어, 손상이 일어나면서 컬력이 떨어지죠. 컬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컬은 없어지면서 다시 마치 악성 곱슬처럼 부시시한 머리로 보상을 받게 돼요. 어, 이렇게 안쪽에는 생각보다 얇은 모발에 부풀러 있어도 숱이 없어요. 숱이 없고 굉장히 어, 예전에는 가늘, 이 정도는 가늘지는 않았지만 손상이 일어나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가늘어져 있는 모발인데요. 이런 모발 자체를 다시 두껍게 형성시켜서 찰랑거리는 윤기나는 모발로 만들어 드릴 거고요. 집에서 그냥 툴툴툴 털어만 다녀도 드라이 한 것처럼 그렇게 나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끝에 머리 탔어요. 탄머리 복구 저희 새엇결에서 또 개발한 어, 제품으로 탄머리 복구가 한 번만에 굉장히 잘 되죠. 기대를 해주셔도 되는데요. 어, 퀄리티가 자꾸자꾸 좋아지는 새엇결 기대해 주시죠. 어, 요번 같은 경우에는 다크 브라운입니다. 오늘 다크 브라운으로 진행을 해드릴 거고 작업 시간은 세 시간 정도. 자, 복구 시작할게요.
Check.
중간에 보여드리는 체크입니다. 자, 아까 푸석푸석하던 모발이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그냥 말리기만 했는데 어, 다른 데서는 뭐 드라이 이쁘게 해서 아니면은 뭐 드라이 연출을 해서 찍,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하지만 고객님 집에서 머리 말려 보시면 지금보다 좋다 안 좋다? 더 좋겠죠. 왜냐면 한 단계가 빠져가지고 어, 매직 작업이 빠졌습니다. 매직 작업을 안 하고 아까 부슬부슬한 부시시 하던 모발이 이렇게 어, 완성된 거를 중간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사진과 영상처럼 만들어 드리는 곳인데요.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아, 보이시나요? 자, 윤기랑 이렇게 뭐 더 이상 뭐 보여드릴 거 있나요? 자, 자, 복구 끝! 수고하셨습니다.